아, 오찬준 너가 왼쪽 승한테 괜찮아.
전진, 전진. 오케이. 그렇지.
도나 받아줘, 도나.
도나. 슛. 오케이, 오케이.
도나, 막히면 우리 어떻게 하자 했어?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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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
왼쪽에
넘어갔다. 가라, 가라. 송은아.
그렇지, 볼 봐야지, 볼 보면서 뛰어야지.
송은아, 항상 준비하고 있어.
훈이 가, 훈이 끝까지 가.
오케이.
같이 와줘, 시호야 당겨줘.
재하야, 뒤에 멘트 체크. 시우 끝까지. 오케이. 아, 나이스 수비, good 수비.
훈이, 찬준아, 막히면 빨리 반대 확인해봐.
훈아, 준비하고 있어.
자꾸 앞으로만 가지 말고.
수비 사이에서 받는 거야.
훈아, 훈이, 올라와, 올라와.
오케이.
훈이 올라가 있어.
재하야, 뒤에 멘트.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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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송원이 준비.
훈이 올라가. 골대 있어, 골대 있어도 돼.
바짝, 바짝, 바짝. 해결.
도훈이 앞에 서 있어. 훈이 저기 점이 있지, 점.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봐.
하나,
훈이 준비하고 있어, 준비.
아니, 승우야, 승우야. 도현아.
준비하고 있어, 훈이. 골 간다.
야, 찬준아, 뒤에 멘트. 뒤에 멘트. 오.
괜찮아, 재야. 괜찮아, 괜찮아.
온, 찬준. 괜찮으니까 더 말하면서 해봐. 괜찮아, 시간 많으니까. 송환. 괜찮아, 시간 많아.
한 번에 뛰지 말라고.
아, 너무 빨리 내렸다. 또 막 이제
아.
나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찬준!
송원!
시우! 재하야!
송원 준비 잘했어.
아, 뒤에 숨어있지 말고 나타나!
헤이, 시우, 찬준, 시우, 시우. 찬준아, 사이, 사이, 여기 사이.
앞에! 아.
오, 도훈아, 도훈아, 상대방이 안 오면은 이동시켜놔도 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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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시우, 사이에서 해, 그냥. 도훈아, 또 와줘야지, 도훈이!
오!
오, 이거 진짜 잘 먹.
도훈아, 찬준, 찬준!
이건 진짜 잘 먹었다.
여기 수비 뒤에 있지 말고, 수비야! 찬준아! 수비 사이에서 가주라고. 도훈이, 골대 있어야 돼, 골대 가까이 있어야 돼, 골대. 골대 가까이, 골대 가까이. 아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Up! 에이!
자,
바닥에!
뒤에 봐야 돼, 뒤에.
오, 이제 뭐 이제
누나! 아무도 없잖아!
이거 여기 구석탱이가 있어.
훈이! 김은! 수비 아무도 없는데 잡아놓고 슈팅해도 되는데!
어,
앉아, 앉아.
훈이 올라가, 올라가!
두 발 물러, 두
훈이 왜
형들이
발 물러.
내려와!
응원하니까 그래도
훈이! 야야! 야!
제재도 단장, 착석. 제재도 응원단장.
수비 앞에 있어!
신지도 그렇게 피쳐 있고 아니 나는 잘 안 보여.
동아, 도훈아! 사람 먼저! 골 먼저 말고.
난 잘하는 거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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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예, 살려가자!
가봐, 가봐, 가봐! 오찬준, 너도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
안 맞잖아, 응원이.
그 친구들이 다 먹어.
CJ 응원단장이라니까?
열심히 못하잖아. 찍어 뒤에서 막.
가져가, 너가 가져가. 찬준이 들어가, 들어가! 달려, 달려! 찬준아, 좀 들어가라고!
슛!
오찬준! 주장이 말고 사람을 나타나라고. 아! 야, 오찬준!
여유, 고기 들어.
확인!
오케이.
아니야, 가봐. 도훈아!
훈, 김훈.
현준아! 현준아, 너가 받는 거야, 너가!
외전 좀 어렵다, 외전은.
너가 골 받는 거야.
훈이 이렇게.
동원, 커버! 훈이 들어가, 골대로! 훈이! 김호 골대로 들어가! 골대로 가, 도훈아! 도훈아, 골대로 가!
가자. 오케이, 오케이.
도훈아! 도훈아! 이도훈! 골대 가운데 있어! 도훈!
도훈아!
동원 준비.
도훈아! 이돈! 골키퍼 앞에 있으라고.
가자. 위치 위치. 시호야 멘트. 동원이 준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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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준아 뒤에 멘트 할게. 뒤에 서 있는 거야, 자야.
어.
에, 빨리 받아.
백송원.
받아도 돼 이제. 찬준아 받아도 돼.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돈이 올라가도 오버랩 돌아도 돼.
뒤에다 살려가자 살려가자. 한 더 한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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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멘트. 시호 끝까지. 시호 끝까지.
오케이! 아! 어, 야, 맞춰서 해, 맞춰서. 제가 1학년 에이스 같아. 뭐 아니고 재야. 그냥 해요. 그냥
돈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더 뒤에 있어. 수비 뒤에 있어. 오케이. 아구나 저기 골대 앞으로.
아니 어차피 교체돼서 나올 거야?
오케이 가자 살려가자.
볼 봐, 볼 봐.
교체해서 나올 거야.
문 열어놨어, 찬준아.
오케이.
들고 가, 들고 가, 들고 가. 나가, 빨리 더 빨리 나가, 너가.
보다 준비해라.
우와!
김은 서 있을 거야.
준비.
김재야, 네가 맡아! 김재야!
김은, 김은 서 있을 거야. 움직여서 받아줘야지.
아니, 너가 반장이 아니라고.
돈이 받아, 돈이 받아, 돈이 달라고 해.
오케이 찬준아 기다리면 안 된다. 뒤에 멘트 체크해라. 찬이 나가면서 전진 전진.
그치?
됐어. Good 슛.
위에 있어, 김은 내려오지 마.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 저 때문에 오른발에.
빨리 내려, 오찬준.
아 도나 물러 있어야 돼.
오찬준.
도나 물러 있어야 돼.
빨리 빠꾸 해라.
오찬준, 해. 됐어. 오찬준, 마지막 던져. 바짝. 제아도 같이 해. 돈이.
오 도나. 오 도나. 슛.
오찬준이, 도훈이, 골키퍼 앞으로 가, 빨리. 훈아, 김훈, 골대로 들어가. 야, 거기 있어. 아니, 천천히, 아.
동원 준비.
오찬준, 천천히 하라고.
아, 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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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 예, 빨리, 빨리, 빨리.
출발!
가.
안 돼.
야, 받아, 줘, 괜찮아.
전환.
찬준아, 빨리 해야지, 지금. 뒤에 멘트 확인해. 공 보지 말고. 도훈아, 공간부터.
우리 그렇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볼 못 받는다.
재야, 여기 뒤에 멘트 확인하라 했지. 여기 오지 말고.
야, 응원 소리가 너무 작다.
김훈, 있어, 깊게 있어.
달려가자.
동원아, 이제 개인으로 이렇게
오케이.
있어.
번갈아 하면서 개인으로 번갈아 하면서.
찬준, 너 볼 너가 찾는 거야.
야, 뒤로 좀만 더 물러나라. 한 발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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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뒤로 한 발만 물러.
줘도 돼, 민도 믿고 줘. 가, 가. 가봐, 같이 가, 가.
어.
안 받아. 가, 야, 가봐. 또 와, 또 와. 야, 또 끝까지 와.
반대, 반대, 반대. 도훈아 반대.
와!
가자, 가자, 가자.
유석!
유석아! 유석!
와!
아, 구경하지 말고. 이건
오케이, 가자! 재야, 가자! 재야, 가자! 백송원!
구경하지 말라고 남의.
나이스야!
에이, 비전, 비전. 볼 갖고 있으면 나머지 구경하지 말자고.
동원! 군! 군! 하나! 준비하고 있어.
왜 안 와, 얘?
반대, 반대, 시우야 반대. 야, 야, 건우야, 인도야, 뒤로 좀만 물러.
여기까지.
재야.
더 물러.
여기 나오지 마. 네 발 나오지 마.
아, 재야.
더 불러, 이민도, 건우, 더 불러.
재야, 더 뛰어, 더 뛰어. 조금만, 조금만 있어. 재야, 더 뛰어, 더 뛰어.
가자. 오케이.
아, 올라가라니까.
준비, 준비.
훈아, 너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가자, 재야!
올라가 있어.
오케이.
재야.
훈아, 서 있지 말고.
일로 와. 유석이도 뒤에 있어. 움직여. 서 있지 말고.
간지러워서 그런 거야? 간지러워서. 도훈이가 해, 도훈이가 해. 도훈이가 골대로 붙여 그냥. 도훈아 천천히 해. 유성아 가라고 골대. 가라고 찬준아 골대로.
더가 찬준아 안으로 들어가.
더 가, 재하야 더 가도 돼. 유성아!
도나 골대로 해봐, 골대로. 도나.
유성아 골대 쪽에 있으라고.
오케이, 송원 또 준비. 지금 너무 좋아, 송원아.
넓게. 도훈아 받아줘야 된다고. 도훈이. 도훈아 거기서 받아서 너가 슈팅해도 되잖아.
송원이 준비. 시우 좋은 위치야. 멘트 체크하면서 시우야.
자, 너무 먼저 안 물러 있어.
아니 옆에 멘트 체크.
옆에 옆에.
재하야
반대. 도나 나가지 말고 32번 체크.
달려가자, 달려가자.
밀고 가, 밀고 가. 찬준이 움직여. 살짝 움직여.
오케이.
막 차지 말고.
좋아, 재야.
얼른 빼.
어우, 어우, 재야 나이스.
네, 빨리 올라가. 유성아 서 있지 말고 올라가. 받아. 도훈아 지금 받으면 되잖아. 도훈아.
오케이, 전진, 전진.
오케이.
오. 아.
시우야 반대. 시우야 이제 반대 수비.
자, 도훈이가 도훈아 나오면서 받아도 된다고.
아니 건우야, 건우야, 건우야.
1조. 재하야, 재하야
응원을 너무했는데
찬준.
나와. 1조.
더 들어와.
1조.
방해되잖아 경기하는.
재하야, 나와서 쉬다가 1조 들어가.
일주 그대로 들어가.
1조 반대로 들어가.
파이팅이야.
맨 위에 올라가.
앞에
보대야 들어가.
맞아, 왜 기다려?
아니, 야, 찬준, 너 미드필더가.
찬준아, 찬준 공 잡으면 무조건 이쪽으로 갈 거야. <laughs> 좋았어.
미드필더가. 찬준, 미드필더가.
찬준아 반대 확인 딱만 옆에 왜.
임시우, 임시우, 왼쪽으로 나와.
시우, 아, 일주야!
에이, 일주야 뒤에 멘트 체크.
아까 안 서 있기로 했잖아.
아!
안 서 있기로 했잖아.
서 있으면 안 돼.
수비 준비, 수비 준비. Good.
가자.
좋았어.
유성아, 유성아.
그렇지. 이제 반대 봐야 돼, 반대 봐야 돼.
Up.
같이, 같이. 아니야, 아니야. 도훈아, 할 수 있어. 반대, 반대.
바짝, 바짝.
어우, 역시 박지성인데?
오케이, 좋아 이거.
이것도 수비. 찬준아 반대 확인.
야, 비전! 아, 좀 내가 봐주려고 해봐.
시호야, 그 사이다. 볼 보면서 시호야.
다 기다리기만 해, 왜?
도훈이, 도훈이.
이제 안 됐으면 이제 오케이.
도훈 앞으로.
맞아, 맞아. 에이, 도나, 도나, 도나! 보고!
일주야, 일주야, 서 있으면 안 돼.
우리 수비하고 있는 거야. 수비, 수비, 수비.
일주야, 우리 저기 골 먹게 생겼다.
지호야, 지호, 지호, 지호.
일주, 일주, 이 친구.
수비할 때는 상대 선수를 막아야지. 왜 앞에 가만히 서 있어?
어, 그렇지, 그렇지.
고!
일주야, 손 쓰지 말고 따라가는 거야.